로치님,
네.
같이 가요. 이거 혼자 다니면 정신력 떨어져.
아, 진짜 그런 것도 있어요? 여기, 여기.
슬라임이다.
어, 뭐야?
슬라임이야.
슬라임은 못 잡죠?
지금 우리는,
여러분,
어, 락인이 죽었어?
아기님 낙사했어, 낙사.
아!
아.
바보같이.
아이고.
바보같이 낙사했대요.
한 번 더 가야지.
<laughs> 뭐야? 근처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슬라임한테 지금 다 당한 건가? 이거 혹시 다들 슬라임한테 당한 거야? 그럼 우클릭을 길게 눌러주세요. <laughs> 들어가자마자, 들어가자마자. 아, 녹아버렸나 보다. 입틀막.
아니,
아우.
입구에서 막혔어, 입구에서.
저 벌집 가져올까? 나비님 벌집 가지고 문 빨리 닫으면 되지 않을까?
내가 어그로 끌어줘?
내가 어그로 끌게.
잠깐만, 잠깐만.
빨리 들어, 빨리 들어.
아, 네.
됐어, 됐어. 미안해, 우리 벌 끄느라.
어? 어, 죽었는데? <laughs> 죽었는데? <laughs> 죽었는데?
네.
나빈 벌집 value가 백이 달러인데?
이야, 다행이다.
양님 나이스.
우리, 우리 인형도 팔아야 돼.
나이스.
아니, 그거 돈 안 될 텐데.
안 돼요?
저거 우리가 산 거는 돈 안 되더라고요. 열쇠도 그러고. 어?
삼백오십일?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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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됐어?
오,
됐다, 됐다.
됐다, 우리 살았다.
와, 넘었어, 넘었어. 우리
우린 살았어.
Nice, nice,
살았어.
우린 살았어.
살아남았어.
nice.
와, 와.
뭐 시킬까?
치킨, 치킨, 치킨.
손전등 몇 개 없죠, 아예.
어, 아예 없어.
없어요. 어, 아예 없어.
치킨.
프로손전등 짱 싸. 치킨 나가주세요.
오. <laughs>
주무시러 가주세요.
아,
너무해.
와, 프로손전등 칠 점 오 달러밖에 안 해요. 그래서 네 개 샀고요.
오, 오케이.
오, 나이스.
금붕아.
오케이, 오케이, 두 개.
여기 있으면 금붕어 멀미나.
저기서도 멀미나.
사탕. 이거 궁금해.
금붕어
사탕이지.
아.
따뜻해져라.
어, 아, 아.
아!
아!
죽여, 죽여, 죽여.
아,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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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laughs>
죽여, 죽여.
죽이라는데?
열두 개 육백구십일 원. 다 사파만.
오케이.
가자.
물건이 그렇게 많다는데 왜 우리 눈엔 안 보이지?
그니까. 비상구로 먼저 들어갈까?
어, 우린 비상구로 가자.
그래요. 어라?
라고 했는데 이 사람 누구야?
뭐야, 나 혼자야?
아, 로치님 내가 갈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따라가야겠다.
몰라, 우리 갈게 갑시다.
뭐야?
어디 갔어, 라기님? 오케이.
어, 막혔어요.
밸브, 밸브 잠궈야 돼, 밸브. 밸브 잠금.
오케이, 나왔어.
어, 에너지다.
어, 여기.
네, 에너지, 에너지.
오케이.
아이고, 벌레. 아, 저 스토커인가 봐. 아닌데? 이거 그냥 질질 끌려가는데? 뭐야? 죽었나 보다. 헐. 아이고. 어디까지 끌고 가는데? 끌고 가서 뭐 하는데? 오, 타겟 바꿨나 보다. 어떡해. 세상에. 저거 그럼 시체 찾으러 갈 수도 있다는 거네? 로치님이다. 다들 나와, 다들 나와. 나빈이 스토커한테 당했어요. 오, 어디까지가 처음에 그, 그 뭐지? 벌레 그건 줄 알았는데.
네.
락인이 나 이걸로 나빈이 스토커한테 끌려가는 거 봤어.
아, 진짜요? 헐. 어, 로치님 안에 있어?
로치님 앞에, 로치님 앞에 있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스토커.
로치님 무전, 무전기 있어요?
뭐, 몰라요?
로치님?
없나? 쳐다보면 안 되는데, 오래. 오, 도망갔다. 다행이다.
아, 로치님 무전기 없는, 거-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세상에, 로치님 어떡해. 로치님 나와! 밖으로 나와! 저기요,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어.
로치님 저 무전기 없을걸요?
근데 어떻게 무전기 소리가 난 거야? 락이님 있어요?
무전기 소리가 났어요? 아니요, 나 없어. 나 갔다 올게요.
락이님 아이템 두고 가요? 어? 또 마주쳤나 보다. 와. 앞에! 쫓아가지 마.
어? 이래서 텔레포트가 필요하다니까? 어, 당한, 당한 것 같아. 아, 지금 여기 앞에 그거 있는데. 오는 것도 좀 힘들겠는데? 아이고, 쫓아온다. 계속 쫓아, 저 계속 쳐다보면 오히려 공격할 텐데. 아, 당했다. 안 당했어? 당했지? 에이, <laughs> 너무 오래 봤어. 같은 자리에 보관을 하는구나.
양님.
다들 보관당했어.
나 못 꺾였어.
다 꺾였어.
아니, 나,
다 꺾였어.
내, 나비님, 내, 내 뒤에서 못 꺾였어.
어, 이렇게 둘이 가다가 악!
어, 나 그거 맵, 저거 지도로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다고.
하고. 아, 금 먹어봐야겠어. 아니, 근데 로치님이 막 삽 들고 쫓아갔다니까요.
그러니까
아니, 나비님 끌려가길래, 어, 이거, 어, 살려야 돼 하고 쫓아갔어.
노란색, 노란색 칠칠칠칠칠칠.
삽 들고 있으니까 이걸로 패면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이미 목을 꺾었기 때문에.
우리 손전등 사야 되죠?
네. 아, 이게 가서 죽은 게 아니라 하나만 사자.
나 하나 있어.
우리 같이 와요.
네.
나 너무 무서웠어.
네.
오, 성지.
나이스. 여기 오른쪽, 왼쪽 뭐 있지?
뭐야, 아무것도 없어?
있어.
음, 나이스. 쿠키 틀판.
예.
어? 어? 열쇠 있어요?
어?
나가자.
<laughs>
아, 여기 지뢰 조심해요, 지뢰.
네.
에?
없네?
아, 길이, 길이란 게 없어.
일단 나가볼까?
아니, 저쪽 가볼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쪽? Hi.
아이.
아이.
여러분, 여기밖에 갈 데 없어요.
아니.
다른 데 다 뭐 없어.
나빈이 아까 우리, 아니,
복귀하죠, 그러면. 여기 가봤어.
어?
양님 죽었어!
어디로?
어?
아니, 뭔 일이야?
점프가,
어, 여기, 여기 물건 많다.
오케이.
점프가 안 됐어.
아니, 아니야. 안 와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주워서 갈게.
점프가 안 됐어.
어떻게 뛰려고? 무게 어떻게 돼요?
이제 다섯 시, 다섯 시 됐을 듯?
무게 괜찮아?
몰라.
뒤, 좀 뒤로 가서, 뒤로 가서 템 좀 버려봐.
와, 저기 시체 있다.
으!
어머, 안 될 것 같아. 템 좀 버려.
왜 다가?
이, 어, 가자, 가자. 여기 길 없어요, 여러분. 가야 돼.
양님은?
양님 떨어져 죽었어.
완, 아이고.
아이고. 또 뭐, <laughs> 들고 온 거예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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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뭘 들고 와, 또.
<laughs>
손전등 끄라고요, 제발.
아이, 그, 아, 이거 손전등도 어그로 끌리는구나. <laughs>
제발. 말 좀 들어.
아, 스페이스바 눌렀거든?
영님이다.
안 뛰어.
양님, 그걸 안, 안 눌렀다고 하는 거예요.
아니야, 나 이거 툭 소리 나게 밟았, 아, 밟았대. 툭 소리 나게 눌렀다고.
<laughs>
어디 갈까요? 오케이.
알죠.
어, 까주세요. 까주세요.
어, 여기 큐브.
내가, 어,
어, 아, 놀래라.
내 거.
여기 쪼그려 있어. 나 몬스터 있어가지고 쪼그려 있는 줄 알았네.
<laughs>
<laughs> 이, 오!
벌레가 있어요.
어디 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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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도망가는데?
됐다, 됐다.
나 아파.
어휴.
나도 아파, 나도 아파.
나비님한테 맞은 거 아니야?
아니야, 나 두 대밖에 안 때렸어.
여러분, 터렛 있어, 조심.
아, 피 없는데? 와, 여긴데!
어, 여기.
아, 아, 무서워!
나,
아!
<laughs> 뭐지, 이거.
피가 없어!
어, 쉣.
나빈이 올라가자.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어우, 깜짝아.
어, 깜짝아!
<laughs> 여기 뒤에, 나빈이 뒤에.
여기
어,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없어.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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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벌레, 벌레. 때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파.
나빈이 나 치명적인 부상. 나 치명적인 부상이야.
벌레 잡았어?
나도 잡았어요. 벌레 잡았어.
어.
나이스, 나이스. 가야겠다.
근데 뭐 주신 거 있어요?
나?
저, 이거.
이거,
이거랑 이거.
내가 봤을 때 없어, 없는 것 같아.
아까 라기님이 그거.
아, 아파라.
없어, 가.
세상에.
웽.
여기 탈출.
너 뭐야?
누구세요?
형님 마이크 꺼져 있는 거 아니야?
때려버려. 라기님 때려버려.
때려버려?
아, 나, 나 때리면 안 돼.
어, 나비님은?
나비님 왔다.
아!
문 열어줘.
누구세요?
<laughs> 안 돼, 안 돼, 때리면 안 돼. 나 진짜 가.
나빈이 들어와, 나빈이 들어와.
이.
<laughs>
<laughs>
자, 이제 가자. 아이님 잘 살아요.
으이! 나 아이템 없어졌는데?
어?
에?
아이템?
뭔 소리야?
손전등이랑 무전기 없어졌는데?
아, 맞다. 아이템
응?
아, 세상에.
놓고 오잖아.
뭔 소리야?
텔포를 타면은 손에 있는 것들 다 내려놔요.
네. 어? <laughs> 어?
어?
아니.
아, 여러분!
<laughs> 아니, 이거 뚜껑만 열었는데, 이거?
여러분!
이거 나중에 죽은 시체 한번 옮겨보자.
좋았어.
<laughs> 거기 좁아 보인다. <laughs> 거기 좀 좁아 보여?
어슈밖에 못 가네요.
오케이, 워십해요.
갑시다, 어슈.
여기?
어머머머머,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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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뭔, 뭐야?
삽, 삽 가져와봐, 삽. 삽 어딨어, 삽. 어? 모아.
양님, 양님이야.
이.
안 돼, 안 돼. 피, 피.
이거 진짜 피달아.
어, 지금 피 달아.
<laughs>
오케이. 어?
누가, 누가 그랬어?
뭐가, 뭐가? 뭐가? 아, 나 아니야.
왜 피달아, 피달아, 피달아.
왜 그래, 왜 그래. 뭐가, 뭐가, 뭐가.
음.
아니, 뭐가, 뭐가.
음.
왜 그래요?
가만히 있어요, 다들. 건들지 마.
아,
열쇠만 하나, 가- 열쇠만 하나 가져가야겠다.
건들지 마. 다들 건들지 마, 이거.
너무 웃겨.
어? 건들지 마. 어휴, 못 살아.
이쪽인가, 이거?
아, 진짜 이거 어딨어, 누구요? 누구요? 나와! 누구요?
왼쪽으로 갑시다. 어, 뭐야?
뭔 소리지?
어? 왜, 왜, 왜?
멍이에요.
아이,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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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에,
잠깐만.
아까 문 여는 소리는 들렸는데 사람 소리는 안 들렸거든요?
어, 좀 불안불안합니다.
아, 아까 나갔나 보다.
열쇠,
아, 맞네.
저희 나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열쇠 없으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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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laughs>
나, 나 그래픽 뭐가 방금 뭐가 있었어. 파이프였나?
어.
어, 미안.
Nice!
나이스.
Nice, nice.
어, 이거 누구야?
불쌍해.
언제 왔어? 박이님은요?
당연히 저기 오고 있어.
자, 자, 다시 갑시다.
열쇠 필요할 것 같아서.
저 하나 챙겼어요.
가자.
나이스. 락인이 근데 어디가?
나 길을 잃었어.
그런 것 같아. 어디요? 아, 찾았네.
찾았어.
다들 어디 계신데요?
비상구랑 가까운 것 같은데?
비상구로 나왔다고요?
어, 밖에 나왔다.
아, 나, 나도, 나도 갈래.
우리 무전기 안 들고 갔어.
음, 우리 무전기 안 가져갔어요.
어, 락인이 오고 있어요.
<laughs> 아, 방금 소리 깜짝아. 아, 라겐이 보고 있다고요? <laughs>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안에 있는 줄 알았어. 안에 있는 줄 알았어.
어우, 너무, 너무, 너무 세게 꼈는데?
이거 몰래 들어올 때 소리 안 나게 조심해요.
아, 맞네.
아, 그러네.
저 조용히 오다가 뿌룩.
<laughs> 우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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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어머, 사십, 사십 킬로그램야. 이거, 이거.
이, 이거 점프하면 안 돼요. 그때 조고님, 어, 조고님 저거 들고 점프했다가 그냥 쏙 떨어져요.
그니까? 아, 어? 방금 뭐 깨지는 소리.
다른 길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따, 다른 거 찾아야 돼, 다른 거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아니야, 양님. 내가, 내가 들고 뛰어볼게. 이거 어, 받아요.
아,
죽일까? 아!
벌레다, 벌레다.
나 때렸어!
간다.
나,
간다.
아, 그래요?
나한테.
아, 진짜로?
오, 오케이. Nice, nice, nice.
괜찮아?
그대로 조심, 조심.
아, 이거 저 캐릭터 때린다고 때린 건데.
나이스!
됐다.
전 벌레한테 한 대 맞았어요.
어, 아, 무섭다,
어, 어.
이거 그냥 바로 갖다 놓고 와야겠다.
무서워. 어, 바로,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가자.
갔다 올게. 갔다 올게.
가자, 가자.
이거 무너져? 와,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와, 이거 일정 무게 이상 무거우면은 무너지나 보다.
음, 길 못 찾네.
쉿, 쉿, 라키니, 라키니.
아니, 작은 몬스터가 따라와가지고.
나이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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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